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다시 찍는 제발 이 수만은 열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이곳에 걸쳤을 때 흑이 날일자 씌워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우변의 사면성을 키우기 위한 수법이지만 너무 실속이 없습니다. 자, 우선 백은 날일자로 나가면 흑이 이제 뭔가 이렇게 기세로 씌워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미 백이 우세한 진행이 되겠습니다. 흑이 눌러가서 모양이 좋아 보이지만 우선 백은 사선, 사선으로 집이 나고 있고, 게다가 우변 같은 경우는요, 날일자 날일자이기 때문에 백이 들어갔을 때 마땅한 공격수가 없습니다. 흑이 이 날일자를 어떻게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막 뭐 어떻게 막 지키는 형태가 나오는데, 어떻게 둬도 지금 결국은 이곳에 뭔가 보강이 필요하기 때문에 백이 선수를 잡고 이 두 점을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게 왜 나쁘냐, 나는 우변이 커 보이는데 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을 위해 조금 보충 설명을 해드리면요, 다른 정석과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눌러가는 정석이 있어요. 그리고 쭉 눌러갑니다. 젖힐 수도 있지만 젖히는 건 너무 복잡해서 뻗는 것도 많이 사용을 해요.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 진행은 보시면 백이 삼 선으로 이제 쭉 뻗고 있고 백이 대신에 흑이 사 선으로 눌러가고 있어요. 흑도 훨씬 두터울 뿐만 아니라 백이 훨씬 집이 작습니다. 이걸 이 진행과 비교를 하면 돼요. 아래 모양과 윗 모양 비교가 되시나요? 아래 모양 같은 경우는 백이 집도 조금 더 작고 흑이 모양이 훨씬 두텁고요. 윗 모양은 백집이 훨씬 크고 흑 모양이 훨씬 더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그런 연유로 상당히 나쁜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날일자 때 백이 뭐 다르게 두면 어떻게 하냐. 다르게 둬도 사실은 흑이 나쁜데요. 삼삼을 파도 별로입니다. 흑이 이제 삼연성을 둔 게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막는 것이 보통일 텐데 연결을 합니다. 그럼 뻗어야 할 텐데요. 입구자로 두면. 이거 많이 보신 모양이신데 요즘 삼삼정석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뛸 때, 물론 백이 찌르고 끊는 것도 가능합니다만 그냥 나 하변 키울 거야 하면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기는 날일자로 딱 모양이 좋고 얘는 입구자죠. 역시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그냥 날일자 말고 다른 정석을 쓰시면 됩니다. 한 칸을 띄워도 되고요. 흑이 충분합니다. 협공을 해도 됩니다. 다만 날일자로 씌워가는 것은 좋지가 못합니다. 아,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